네, 갤럭시 노트나 태블릿을 사용할 때 이런 S펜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. 네, 이 S펜은 좀 오래 사용하다 보면 사용이 잘 안 될 때가 있습니다. 그때는 요 S펜 전체를 교환을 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대부분 요 펜촉이 무뎌지거나 닳아서 요게 잘 인식을 못해서 사용이 안 될 경우가 있는데요. 요럴 때에는 이 S펜 전체를 교환하지 마시고 삼성전자 AS 센터에 가게 되면 이렇게 부품을 촉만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. 3,000원 정도 되고요. 안에 구성품은 네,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집게가, 촉을 뺐다 꼈다 할 수 있는 집게가 있고요. 그리고 네, 촉이 두 개가 있습니다. 네, 흰색과 검은색 두 개가 있는데 요걸 흰색 두 개 또는 검은색 두 개로는 구매할 수가 없고 아쉽게도 이렇게 검은색과 흰색 두 개만 이렇게 판매를 한다고 하네요. 혹시라도 이 촉 모양이 핸드폰이나 갤럭시 노트 또는 태블릿 PC와의 버전에 또 호환성 문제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구매하시기 전에는 반드시 자신의 기종을 말씀을 드리고 거기 기종에 맞는 촉을 구매해서 교환하시는 방법을 추천을 드립니다.
그리고 이 하얀색 촉이랑 검은색 촉의 차이가 있어.
아, 차이가 있어요?
잘 보면은 검정색 촉에는 이렇게 보여줘봐.
네.
이렇게. 끝에 부분에 보면은 솜 같은 게 달려 있는데 검은색 촉은, 근데 하얀색 촉은 그게 없어.
네.
그냥 플라스틱으로만 되어 있고 요거는 촉까지 같이 들어. 촉 끝에 솜 뭉치 같은 게 또 따로 붙어 있어.
아, 그렇군요. 네.
그래서 이제 이거는 뭐 핸드폰에만 쓰면 되는 것 같고 이거는 태블릿에 호환이 되는 것 같은데 아무튼 확실한 건 둘의 버전이 좀 다르다는 거.
아, 네. 아, 둘의 버전이 다르네요. 네, 그래서 여기 중에서 이번에는 요 흰색을 한번 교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방법은 여기 있는 촉을 네, 잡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빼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빼주시고 여기 있는 촉을 그냥 이렇게 끼워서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고요. 네, 이렇게 눌러주시기만 하면 네, 교체가 완성되겠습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펜을 사용해 보시면 사용이 잘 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큰 돈 쓰지 마시고 펜이 잘 안된다 그러면 서비스 센터 가셔서 펜촉을 두 개를 3,000원에 구매하셔서 뺐다 끼기만 하면 돈을 절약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방법을 한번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